안주 팬이 급격하게 늘었는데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아니거든요. 사람들이 제가 알아보고 욕하고 그러지. 저 연예인이거든요?
사랑합니다.
독고진 씨 팬입니다.
최고의 감독 피터 제이슨이란 A급 영화 친구.
얼굴 좀 봅시다.
지금 네 머리로 내 주먹 치는 거야?
내가 언제 여기다가 사인해달라고 했어요?
네 머릿속에 있는 나도 싹 다 편집. 사! 기사!
어? 연예인이다! 아, 맞잖아. 연예인이 타고 다니는 배. 아, 그래. 내가 인기는 죽었어도 아직 인지도는 살아있지. 안녕하세요. 인사 좀 할게요.
이거 갖다 버려.
버려도 드릴게요.
됐으니까 그냥 가.
어머, 어머, 이런 사람이 다 있어. 진짜 웃긴 아저씨야.
아저씨!
아저씨 연예인이지. 그치? 저 연예인이거든요? 얼굴 좀 봅시다. 이렇게 손만 잡고 그러지 마시고. 어, 뭐야, 이거 나, 이거 나야.
그게 내 사인이야. 내가 누군지 알고 싶어? 맞춰봐.
야, 이거 대박이다.
아,
예고편 꼭 보러 갈게요. 예. 아, 정말 잘 봤어요, 예고편. 꼭 보러 갈게요. 어, 잠깐만! 야, 내 좀 봐라. 독고산도 너랑 똑같은 스카프를 타.
어? 아, 이거 이대로 반납하면 나 욕 바가지로 먹을 텐데. 그럼 다시는 협찬 안 해줄지도 몰라. 이거 사라 그러면 어떡해?
똑같은 실수를 해도 잘 나가는 톱스타를 했다면 넘어가 주겠지? 어! 독고진 씨! 사진을 바꿔야 돼. 사진 독고진 씨! 저기 독고진!
야, 김재사.
예, 형님.
나 정말 까인 거야? 피터 제이슨한테 까였어? 내가 그 비싼 와인까지 보냈는데 그 후, 후루룩 다 처먹고 날까? 응? 그러니까 왜? 왜 그랬대?
뇌물도 보냈구만. 이 사람들 마냥 잘 나간다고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건 아니네. 어, 어머, 어머.
제가, 제가 팬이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인을 좀 받을까 했는데 저기 이 사람 미쳤나봐! 어머, 어머!
아,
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! 여기다 이걸 이렇게 하면 이거 어떡해요!
같은 거 맞지? 이거 가지고 나가. 이거 같은 네가 갖다 버려. 이거나 갖다 버려. 대성아! 제... 뭐 또?
제가 뭘 좀 딱 맞춘 것 같아서요. 맞췄지. 시즌 쓰리 완벽남은 여기서 뭐 하나라도 처지거나 모자라서는 안 됩니다.
그러니까. 그러니까 그런 남자는 어디서 찾냐고. 어?
무조건 찾아야죠. 모두 다 시즌 원, 투 능가하는 완벽남을 찾아내야죠.
나가다가 마주쳤는데 들어가 있으라고 하시더.
돈이 필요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다고 들었습니다.
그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런 자리인 건가? 나를 사겠다? 얼마에 살 건데? 나 십억 줄 수 있어요? 아시다시피 제가 국보급이거든요. 나 백억인데 너 그래도 살래? 아!
아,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.
나는 국보소녀야. 국보는 돈으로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니야, 알았어? 이것들을 그냥 놔두면 안 되겠어.
어, 구혜정 씨! 다들 기다리는데 여기서 뭐해요? 방 헤맸어요? 이쪽 방이에요. 빨리 와요.
예.
십 초 남았습니다. 십 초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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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피터 제이슨 감독한테 준 뇌물!
아, 와인.
그 뭘로 만들었지?
더! 더!
아니 근데 저 독고진 씨, 그 마지막에 말한 그 뇌물 그게 뭐예요?
네. 그 피터 제이슨 감독한테 뇌물로 와인을 주셨나봐요.
진짜 그 영화 진짜 무지하게 하고 싶다.
네.
주시고, 예. 그렇게 하고 싶었던 영화 하시게 됐으니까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그 얘기가 방송에 나가면 안 되잖아요. 그거 편집하시겠다는 뜻이신
그렇지.
그거 그냥 놔두시면 안 될까요? 제가 한 게 제 주제에 그거 편집해달라고 얘기하면 저 정말 완전하게 아웃이에요.
잘 됐네. 무슨 짓을 해도 용서가 안 되는 비호감으로 계속 뭉개고 있지 말고 그냥 클리어하게 아웃해. 뭐해 후딱 안 가고.
야, 뭐 클리어하게 아웃하라고? 너는 너 좀 쪽팔린 것 같고 사람 밥줄 끊으라는 소리가 그렇게 쉽게 나오냐?
미쳤니 너?
네가 그렇게 못돼 처먹었으니까 피터한테도 까인 거야.
너 지금 뭐라는 거야?
You, 킹 싸가지.
어? Very much dirty 짝. 뭐 이런 건 알아듣지? 그치?
거기 서야지. 어딜 가냐. 스톱해야지, 스톱.
어? 어머, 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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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와, 어머. 헉? 어머, 미쳤나봐, 저 사람.
서, 거기 서! 서, 서, 서! 어, 서, 서!
공효진 씨한테 공개적으로 사과할 생각은 없으십니까?
안티팬이 급격하게 늘었는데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아, 아니거든요. 아, 약 올려서 안 만나주고 해명도 안 해주는 걸 거야. 가보자. 가자. 화이팅!
일 등하면 내가 저주할 거야. 어, 제발, 대박아, 제발 일 등하자. 내 씨에프들, 내 씨에프!
펄쩍펄쩍 뛰고 멀쩡하구만.
네가 나 때문에 인터넷에서 욕먹는 걸 가만히 그냥 보고 있으면 내 이미지도 같이 손상이 되니까.
누구 덕분이죠.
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이거 포스팅에 내용 사실이라고 확인 기사 내줄게.
어쨌든 독고진한테 용서를 받은 구해정으로 면피는 되겠네, 그쵸? 하나만 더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 그 인증사진 그거 하나만.
사진? 너랑 같이? <laughs> 싫어.
둘, 셋. 고맙습니다.
피터 제이슨 감독한테 연락이 다시 왔어. 어, 깁스한 거 아직 언론에 안 알렸으니까 당장 풀어.
오케이. 구해줘. 오, 방금 찍은 사진 구해줘. 어, 안 돼, 구해줘. 안, 안 돼.
괜찮아요. 널 향한 사랑은 멈추지 않아요. 세상이 끝나도 변하지 않아요. 내 사랑.
애들이 좋아.